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식. 오늘의 주제는 남정원 관찰하기입니다. 시간 달리기 이어서 지금 갑니다. 꼭 풀청 부탁합니다. 지금 남정원에는 바위솔이 있습니다. 바위솔이 있는데 오늘 소 주제는 바위솔을 관찰하면서 창 모종보다 부정이다라는 소 주제가 있답니다. 왜냐하면 남정원에 바위솔이 하나 있었는데 그 아이를 지금 관찰하고자 한답니다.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걸리는 것은 여기 요 아이도 구건식물이죠. 뿌리가 분명히 구건이니까 구건식물인 부추가 있습니다. 부추가 이렇게 있고 이어가겠습니다. 루친다는 여기 남정원에는 봄에는 비가 들어치지 않는답니다. 왜냐하면 처마가 있어가지고 비를 거의 맞지 않아서 인공적으로 루친다가 항상 물을 준답니다. 저 중간에 가면은 물받이가 있죠. 물받이가 있는데 거기에서 물을 길어다가 봄에는 물을 항상 보충해 주는데 어저께 비해서 완전히 여기가 완전히 비를 그대로 100% 악으로 깡으로 진짜 그렇게 비를 맞았답니다. 그렇게 비를 맞았더니 완전히 이렇게 빵떡이가 되었답니다. 왜냐하면은 봄에는 직선으로 이렇게 비가 내립니다. 그래서 여기 남정원으로 비가 들어오지 않는데 처마가 있기 때문에 들어오지 않는데 지금 여름에는 남쪽에서 북쪽으로 바람이 붑니다. 그래서 지금 뭐 남태평양 거기 남쪽에서 뭐 비바람을 몰고 북쪽으로 북상을 한다는 그런 뉴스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남쪽에서 북쪽으로 바람이 불고 비가 들어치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부터 이제는 계속 여기가 이렇게 많이 젖을 예상입니다. 그래서 다음 비 지금 이번 주말에는 여기를 비가림을 해줘야 된다는 상황이 생겼답니다. 루친다가 평소에 일기예보를 보면서 뭐 남쪽에서 북상합니다, 어쩐답니다, 뭐 그런 식으로 일기예보를 막 할 때 그런가 보다 했지 뭐 비바람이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들어치든 뭐 나한테 큰 문제가 되지 않아서 신경을 쓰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육이를 케어하다 보니까 그것이 무슨 말인지 이제 알아듣는답니다.
계속 거의 여기에 인공적으로 물을 주었기 때문에 항상 부족한 듯하게 물을 주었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는 문제되지 않는데 이번 비에는 이렇게 엄청 엄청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빵뜨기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황금세덤도 이렇게 이렇게 지금 엄청납니다. 세력이 진짜 다육이도 마찬가지고 국민이도 비 한 번 오면 세력이 진짜 뿌리 활착을 했기 때문에 세력이 평소보다 아마 지금 요즘에 비 하루 맞추면 2배 3배로 늘 겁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너무 지나치지 않게끔 다육이를 케어하려면은 비를 맞추지 않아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다네요. 여기는 피핀 바위솔도 이렇게 지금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리고 백해바위솔은 어마무시하게 지금 세력이 활짝 됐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자구가 여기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지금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이렇게 많이 나온답니다. 골드 바위솔도 여기 보면은 엄청나죠? 엄청 이렇게 막 아기 자구들도 엄청 세력이 커졌습니다. 왜 올해는 이렇게 다육이 바위솔을 박하게 물어주었냐면은 작년에 폭망했답니다. 뭣도 모르고 봄에 비가 잘 안 들어오니까 흠뻑흠뻑 해가지고 아주 막 활짝활짝 화려하게 예쁘게 키웠더니 장마가 들어오니까 여기가 처마여 가지고 비가 안 들어치는 줄 알고 그렇게 안심하고 있었는데 비가 막 엄청 엄청 그냥 남쪽에서 북쪽으로 바람 방향이 불다 보니까 엄청 엄청 들어쳐 가지고 작년에 폭망했답니다. 그래서 올해는 아주 아주 조심하면서 여름을 날려고 한답니다. 루친다가 여기 지금 실생으로 뿌린 여기 무궁화도 이렇게 아주 아주 예쁘게 있습니다. 오늘은 요 무궁화에다가 거름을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연두연두하답니다. 거름빨이 좀 이게 옛날에도 한번 해봤는데 여기 무궁화는 뿌리가 굉장히 밑으로 깊게 내려갑니다. 그런데 요게 실생이어 가지고 흙을 조금 부었나 보다. 절반 정도 부었더니 지금 보니까 노랑노랑 하는 것 같아서 여기에 오늘 좀 거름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청거미줄 바위솔이네요. 청거미줄 바위솔은 아직도 여전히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이렇게 많이 많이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피질 못한 거지 진 건지 모르겠는데 핀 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는 항상 피고 있었는데 저쪽엔 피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직 지금 몇 주가 됐는데도 아직도 그대로 있습니다. 엄청나죠? 여기 지금 비닐을 말륜이라고 여기 비닐을 놨더니 비닐 소리가 바닥바닥 많이 나네요. 이렇게 스몰 거미줄 바위솔이랑 그리고 청탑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짝 넘어가면은 여기 만홍하고 여기 알붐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요 아이들은 무럭무럭 열심히 열심히 무럭무럭 자라야만이 나중에 맛있는 비빔밥을 해 먹을 것 같습니다. 잘 자라죠? 아주 아주 예쁘게 잘 자란답니다. 그리고 다음은 능견바위솔입니다. 능견바위솔도 아주 아주 이렇게 얼굴이 넙떡넙떡하게 넙떡넙떡해졌습니다. 능견바위솔도 이렇게 보면은 봉황필이 쫙 납니다. 그런데 요 아이도 지금 보면은 색감이 많이 빠져 있네요. 아마 물거품 현상이 많아가지고 루친다가 고의적으로 물을 좀 주은 것 같습니다. 호랑이 발톱 바위솔입니다. 호랑이 발톱 바위솔도 아주 편안하게 아주 아주 예쁩니다. 여기 남정은 줄이니까 여기도 계속 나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루비 네크리스가 이렇게 지금 보랏빛이 아니라 청색으로 이렇게 지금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아주 녹빛이 그냥 완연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러우가 이렇게 웅장합니다. 지금 계속 계속 비를 그대로 다 맞아가지고 난리가 아닙니다. 지난 비도 다 맞고 이번 비도 다 맞고, 그리고 여기 지금 분화구가 진짜로 이제는 분화구가 다 막혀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됐는데도 분화구가 아주 쬐끄만 합니다. 이렇게 엄청나네요. 이렇게 근데 색감은 다 빠진 것 같죠? 색감은 다 빠졌고 사이즈는 이렇게만 큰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육이도 이렇게 사이즈는 커지고 빵빵해지는데 보면 색감을 다 빠졌어. 그래서 루친다는 웬만하면은 이제 이렇게 비닐로 덮어주려고 하고 있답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창 모정보다 부정이다. 요 아이가 지금 이웃님 나눔으로써 엄청 엄청 예뻐하고 요 아이가 포스가 있어가지고 진짜로 루친다가 제일 이뻐했답니다. 그래서 색감도 빠지는 것을 걱정해가지고 물도 많이 주지도 않았고, 그리고 또 햇볕을 조금 더 많이 봐가지고 예뻐지라고 너무 관심을 갖는 바람에 요쪽 끝에 요렇게 손톱도 요렇게 망가져가면서 그렇게 막 애지중지 했더니 요 아이가 지금 아주 못된 짓을 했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잎장이 몇 개 떨어졌죠. 여기에 보면 요 잎장이 아기자구가 나오는데 옛날부터 생겼답니다. 전에부터 생겼는데 올라오지 않고 거기서 계속 머물고 꼼짝도 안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왜 그러냐, 너무 물을 안 줘서 몰랑거려 가지고 그러냐고 그렇게 몇 번 얘기한 적이 있을 만큼 그랬는데, 이번 비 맞으면은 훨씬 크겠다고 했는데 그 아기자구 주변에 있는 잎장들이 다 이렇게 망가졌답니다. 요 아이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물을 잔뜩 먹었더니 들 수가 없네요. 여기 지금 여기 밑에 보면은 요 밑인데 목대는 깨끗한 것 같습니다. 목대는 깨끗한데 잎장들을 저렇게 많이 망가뜨려 놨네요. 그래서 지금 요쪽으로 지금 약간 기울어지는 듯 하고 있습니다. 기울어지고 있는데 거기 아기자구 있는 방향에서 왜 거기를 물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요 아이가 지난번에 너무 쪼글쪼글 하길래 루친다가 물을 조금 더 조금 챙겨주고, 그리고 비가 이렇게 들어칠 줄 모르고 안쪽으로 들어놓으면은 그냥 살짝 들어치는 살짝 비만 맞지, 이렇게 심하게 뭐 하루 종일 진짜로 이번 비는 완전히 100% 안으로 막 다 들어치는 비로 이렇게 올 줄 몰랐답니다. 그랬더니 저렇게 속상하게 저렇게 주변에 잎장을 다 무너뜨리면서 아기자구를 망가뜨렸네요. 그래서 요놈은 지금 지 새끼를 망가뜨리고 지만 살겠다는 부정인 놈입니다.
모정이면은 절대로 아기자구를 놓치지 않았을 건데 요건 부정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드라마에 보면은 6.25 사변은 사변이 아닙니다 하죠. 그런데 거기 6.25 사변 때 전쟁 났을 때 피난을 간답니다. 피난을 가면은 가족끼리 동반해서 쭉 보따리 메고 피난을 남쪽으로 가죠. 그러는데 남쪽으로 가는데 폭탄이 뻥 하고 터지면은 엄마는 아기를 끌어안는답니다. 끌어안고 그렇게 엎드린답니다. 그러는데 아버지는 자기 혼자 몸만 빠져나가려고 응급조치로 진짜로 살려고 자기 혼자만 피한답니다. 그래서 이 창을 보는 순간 요렇게 아기자구를 요렇게 놓치고 그리고 그런 것을 보고는 아, 얘가 지금 뭐 피난시대인가 지금 저 비가 그렇게 들어치니까 지만 살려고 저 새끼랑 저걸 다 떨궈버렸다 그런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모정보다 부정인 요 창입니다. 맞나요? 자, 옆에 있는 세덤 청개구리 왕눈이도 이렇게 살짝 구경하면서 요 아이도 역시 이렇게 오는 비 다 맞았더니 아주 아주 싱글싱글하고 푸릇푸릇하고 그렇답니다. 색감이 지난번 엊그저께는 아주 아주 색감이 예쁩니다 했는데 이제 색감은 없고 싱글싱글합니다. 싱그럽습니다. 여기 있는 러우도 이렇게 싱그럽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비가 일주일 동안 온다니까 이 아이를 완벽하게 비를 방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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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줄 누가 알았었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안타까운 장면을 이번 비에 장마 시작입니다 하는데 이렇게 안타까운 장면을 연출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창 모정보다 부정이다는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바위솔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